너의 상위는, 아, 오랜만에 보네. 일부터 이제 사까지의 숫자를 돌려가지고 나온 숫자만큼 정확하게 상위를 올리셔야 됩니다. 딱 그 숫자만큼 상위를 올리셔야 되고, 추가로 오가 있는데 오가 뜨면은 빵상입니다. 예, 노블 노출을 하라는 뜻이죠. 예. 자, 빨강, 보라, 파랑, 노랑 순으로 갈게요. 자, 빨강 슛! 야! 아니지. 에이, 이건 아니지. 보, 보라, 아, 그, 노, 파랑, 어, 노랑, 빵상이. <laughs> 왜 나 혼자만, 나 혼자만 사상이. 아니, 남은 사람들 셋 다 상위를 합쳐도 내 하나만도 못한디? 일단 그냥 카타 박아버릴까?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마음 편하게 카타 박고 그냥 스토리 싹 먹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특공 박아버리고. 에넬도, 에넬도 저기 들어가니까 어차피 상위 많이 가야 되기도 하고, 어, 특성공학 하나 가서 초월도 뭐 강제로 그냥 가버리지 뭐. 어. 특성공학 슛! 아, 진짜 삼 상위까지는 어떻게든 우겨 넣는데 사 상위가 문제인데. 제한 위주로 가면 그래도 할만하죠. 카타크제를 기본 전제로 깔아가면은 할만하긴 합니다. 제발. 셰프! 거프? 오히려 좋아. 이거 그거야. 로빈초 카타크제. 에, 나머지 하나는 아이씨, 나머지 하나 어떻게 가? 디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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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블! 아, 마르코 쿠로코면은 일단 버기 하나. 야, 봉쿠레 찍으려면 몇 개를 써야 되는 거야? 아이, 스토리 먹고 다 복구, 복구해. 미도호도 시레 자코. 자, 카타쿠리. 예, 카타쿠리 제한은 잠시만요. 업글 좀 하고. 이제 기본 반각 삼십 각, 그리고 체젠, 예, 체젠, 체젠 스킬 달려있고 체력 스킬을 사용합니다. 예, 보스나 스토리를 굉장히 잘 패는 그런 캐릭이고, 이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여기 이제 보스, 어, 보스를 또 추가적으로 딜을 더 빠르게 넣을 수 있는 그런 캐릭입니다. 네. 아! 비상. <laughs> 저, 왜? 저기 왜? 저기도 페로나? 펑크하즈드까지 먹고 고도 한번 야무지게 가보자. 제발! 나 상위, 사상위 가야 되는 사람이야! 인생의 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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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마지막 하나 미, 미끄러졌네. 야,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한 잔에, 한 잔에. 알비다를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사부초에 알비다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사부초 알비다 가고, 마지막에 크제를 가든지 뭐.
아... 사보 좋아. 음, 하이. 크지 알비다를 가긴 좀 그렇고 나머지 하나를 뭐 베루 같은 거 봐도 되니까. 아이고, 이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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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아이치노 이치바 오레타치가 스이테이쿤다. 자, 사보 초월, 예, 사보 초월 물댐 딜러고요. 반각 삼십 각, 그리고 이감 삼십오 퍼센트, 어, 그리고 어, 발동 이감 달려있고 스플 데미지 딜러입니다. 예, 스플 데미지 딜러고, 여기 보면 이제 마나 스킬, 어, 마나 스킬 달려있고 버프를 추가한 만큼 어, 또 추가 물리 데미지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버프를 챙겨주면 그만큼 좋고요. 특성 포인트 강화하면은 체력 스킬이 생기는데 유대 불주먹이라고, 이것도 이제 버프에 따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사보초는 버프를 좀 챙겨주는 편이 좋습니다. 알비다 가놓고 비변해놓고 존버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음... 아이고, 알비다? 아, 알비다는 어디 있더라 내가. 아, 근데 가발 관리들을 다 개 그지같이 해놔가지고 아주. <laughs> あんたたちこの海で一番美しいものは何だい? 알비다, 예, 알비다, 어, 물댐 딜러고요. 반각 이십오 각에다가 어, 얘는 이제 마나 스킬, 어, 마나 스킬 딜러고, 어, 얘는 이제 특징으로 이 유닛을 뒤로 보내가지고, 어, 이걸 이용해가지고 스턴을 얘로 끝내버릴 수 있습니다. 자리, 이감이랑 자리만 잘 잡으면은, 어, 스턴을 해결할 수 있죠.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여주자면은, 파랑은 킹제입니다. 보라는 거영이에요. 여기는 노블로초 마딜. 보상에서 에이스나 센고쿠 나오면 그냥 로저 가야지. 검전 나오면 킹제 가야죠. 킹제 가고 스모커에다 코알라 박아버리려고요. 나전 나오면 버영도 생각해야 돼. 뭐가 됐든 보상치기로 상위 갈 수 있게끔 나와주는 게 제일 베스트. 깔끔한 건 그냥 로저제로 나오는 거? 갑니다! 슛! 명왕 실바즈 레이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잠깐만, 이거 그냥 레이리를 노려보자. 오비디코 좋아. 레블 가능하냐고? 짜봐야지 뭐. 씨발, 불가능할 듯. 미친년이네. 야, 씨발, 야무지게도 빡빡 갉아 먹어버렸다. 좆됐다. 음, 깔끔해라.
명왕 실버스 레일리. 취한다 취해. 지렸다. 버프 돌리고 초파 ulti 만들고 끝내야 되겠는데? 돌렸는데 센토 나오면 기적. 버프 진화! 어... 크래커는 안 나오겠는데? 독약 뿌린다 생각하고. 야, 저건 죽은, 저거 갔는데? 못 살려 저거. 웜. 음... 공증 버프. 독약만 뿌리면 될 것 같아. 독약만 다 팔고 체젠업 하나 하고 독약 출항! 슛! 버스터콜! 영. 음. 어디 간 거야 킹지? 난 모르겠다. 어, 너도 한 일 년 정도 인터넷 보지 마라.